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어, 시월의 마지막 밤을 보내고 십일월 첫 아침을 어, 이렇게 저희하고 같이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어, 저희가 계속해서 그 여러분 뭐 뵙고 말씀도 많이 여쭙습니다만, 아, 이제는 아, 오늘 어, 특히 그 포레스터 리서치하고 같이 어, 한국적인 상황을 아마 좋은 말씀을 드리, 드릴 수 있으리라고 어, 감히 개런티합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클라우드에 대한 이해 내지는 가상화에 대한 이해하는 그 부분 내지는 현, 현상이 어, 한국 다 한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하고의 유사점도 있고 또 하나는 굉장히 독특한 점, 한국만의 독특한 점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따라서 어, 그것이 한국이기 때문에 이걸 계속 어, 우리만의 독특한 점을 계속 발전시켜야 될 그런 점도 있을 거고, 또 하나는 세계적인 트렌드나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혹시라도 좀 약간은 처져 있는 거 아닌가 한다면, 그런 question mark를 달아본다면 아, 이쪽을 좀 catch up을 해야 되는 아, 그런 부분이 있겠다라는 아, 그런 말씀을 아, 오늘 좋은 말씀을 들을 수 있으시라고 어, 생각이 들고요. 아, 또 하나 저희 그 어, VMware 쪽에서는 어, 어떻게 보면 그 뭐 VMware 얘기도 뭐 섞여 있습니다만 전체로 봤을 때 앞으로의 long-term 트렌드나 현상 및 트렌드로 봤을 때 아, 가상화라고 하는 것이 또는 클라우드라고 하는 것이 어떤 방향으로 진전이 될 수 있는지 하는 그런 아, 미래를 new 아이티의 트렌드를 아, 같이 의견을 나눌 수 있는 아, 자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모쪼록 그 많은 분들께 어, 좋은 얘기를 또 많이 encourage 시켜주면서 어, 많이 전달해 주시기를 어, 기대하면서 어, 좋은 시, 어, 시간을 어, 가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습니다. 감사합니다.